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솔루엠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솔루엠 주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자, 52주 신고가 구간이 대략적으로 22,850원에서 최근에 13,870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반토막 정도 났습니다. 자, 반토막 난 상태에서 현재 바닥을 반등을 한다. 바닥을 탈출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고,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4월 17일 나왔던 이슈네요. 알디와 전자가격 표시기 공급계약 확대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최근 독일계 저가형 슈퍼마켓 체인인 알디를 비롯한 유수의 브랜드와 전자가격 표시기 즉 ESL 공급 계약을 확대하고 프랑스의 본프레우 등 유럽 주요 유통업체들과 ESL 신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특히 알디는 전 세계 18개 국에 1만 2천여 개 점포를 보유한 글로벌 유통그룹으로서 유럽을 넘어 미국 시장에서도 공격적인 확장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 유통구조의 효율화와 인건비 절감을 위해서 알디가 ESL 도입을 확대하면서 솔루엠의 북미 수주 확대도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알디 외에도 프랑스 유통기업인 본프레우를 비롯해 체코, 헝가리 등 동유럽 지역과 독일 전역에서 운영 중인 저가형 슈퍼마켓 체인과도 ESL 신규 공급계약 체결하며 고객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고 있다고 밝혔다. 동유럽의 시장 확장은 기존 서유럽 중심의 매출 구조에서 벗어나 유럽 전역으로 영업 저변을 넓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 그래서 ESL 즉 전자가격 표시기 관련된 모멘텀 동사, 그렇다 보니까 이제 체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슈퍼마켓입니다. 슈퍼마켓 체인점, 우리나라도 뭐 이런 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편의점, 우리나라 보면 편의점 생각하시면 됐습니다. GS 리테일이라든지 아니면 CJ라든지 아니면 뭐 몇 군데 있잖아요. 그런 이제 슈퍼마켓 체인점 관련된 따라서 관련된 모멘텀이 현재 작용되고 있다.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주가는 좀 많이 떨어졌어요. 자, 주가 보시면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지금 50일 신고가에서 많이 떨어진 상태, 첫 번째 지지, 이번에 두 번째 지지 받았기 때문에 쌍바닥을 확인한 상태입니다. 쌍바닥 확인한 상태에서 현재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다시 상승하면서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고, 최근에 여기서 왼쪽 어깨 최근에 눌림목 나오면서 오른쪽 어깨까지 만들어 있기 때문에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릴 만한 현재 역헤드 숄더 패턴 만들었기 때문에 현재 충분히 저점 구간, 눌림목 구간만 활용만 잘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 현재 주가 위치 눌림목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저점 바닥권에 있을 때 뭐만 바라보라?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를 기다려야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눌림목 나오기 전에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고 난 다음에 눌림목이 나왔습니다. 지금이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1.0% 상승하면서 15,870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자, 1차 장대 17,000원 그 위에 18,500원, 20,000원, 21,000원, 22,000원과 됐습니다. 22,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5,000원, 그 밑에 14,000원과 13,000원, 12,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42,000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죠. 중간중간 조금씩 팔고 있긴 하지만 현재 기조상으로는 순매수 기조이고요. 기관 한 달 동안 31만 4천 주 팔았는데 저는 전반적으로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 금투 팔고 있고 보험은 현재 트레이딩, 투신도 트레이딩, 연기금 순매도, 사모펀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한 달 전에 85만 9천 주에서 최근에 522만 9천 주, 상당히 많은 대차거래가 증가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차거래 왜 합니까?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대차거래 한다는 거죠. 자, 동사 10% 이상 공매도 나왔던 날이 대부분입니다. 자, 오히려 10% 안 나왔던 날이 단 이틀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한 달 동안 단 이틀을 빼고 전부 다 10% 이상 공매도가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공격적인 공매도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공격적인 공매도가 들어오면서 대차거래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자, 총을 쏘고 있는데 계속 총알이 계속 추가적으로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공매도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신용비율은 1.9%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시가총액은 7,800원대 중소형주로 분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동사 최대주 지분율이 현재 16%대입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30% 이상이 돼야 된다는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16%대 최대 주 지분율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6.9% 그리고 VIP 자산운용에서도 6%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1조 5,900억 원대에서 올해 1조 8천억, 내년도에 2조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690억 원대에서 올해 1,100억 원대, 내년 1,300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죠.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3년 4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23년 4분기 때 영업이익 140억 원대, 24년 1분기 때 200억 원대, 2분기 때 200억 원대, 3분기 때 270억 원대, 4분기 때 주춤했네요. 10억 원대 나왔습니다. 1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203억 원 대비 올해 159억 원, 다소 주춤했죠. 2분기도 작년에 206억 원 대비 올해 184억 원, 3분기 작년에 270억 원 대비 올해 521억 원이 예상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올해 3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 2분기 실적 발표 즈음, 자, 좀 멀리 본 관점에서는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접근하셔도 되고, 난 좀 성격이 급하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주가 조정 나온다, 그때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이치입니다. 자, 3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멀리 보신 분은 조금 지금부터 좀 성격이 급하다 이러신 분은 2분기 실적 발표 즈음부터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상태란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부채비율은 120%대, 유보는 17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6.8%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2085원, BPS는 13,576원이 됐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2100원 계산하면 10배면 21,000원대입니다. 현재 15,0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PER 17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PER 10배에서 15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21,000원이 10배이기 때문에 PER 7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27에 14, PER 7배 정도인데 적정 주가 수준 PER 10배에서 15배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평가 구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솔루엠 오늘 종가 15,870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현들하고 최근에 순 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16,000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16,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당기 순이익이 125.7% 큰 폭으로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고요. 모멘텀으로는 알디와 전자가격 표시기 공급 계약을 확대했다. 더불어서 독일계 저가형 슈퍼마켓 체인인 알디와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동유럽 쪽에 있는 기업들과도 계속 접촉을 하면서 공급 계약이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현재 서유럽 중심에서 저 유럽 전반적으로 확대되고 있다. 수주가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전자가격 표시기인 ESL의 공급 계약 확대 모멘텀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대로 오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43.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51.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1차는 18,500원, 2차는 21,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14,000원과 12,000원과 되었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다시피 동사는 아직까지도 저평가 구간을 보시면 되겠죠. 동사 매출액 구성, 매출액 비중입니다. 동사의 파워모듈 쪽에서 69% 매출액, 그리고 ESL, 즉 전자가격 표시기에서 거의 30% 가까이 매출이 나왔으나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2021년도 BW 행사했던 게 마지막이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부채비율 120%대, 유보율은 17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생산법인이 현재 베트남과 미국, 그리고 다른 유럽 쪽이라든지 판매법인이 상당히 많은 생산과 판매법인이 해외에 열려있다는 점, 뭐 일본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상당히 많은 싱가포르, 베트남, 뭐 브라질, 오스트레일리아와 호주, 뭐 이런 상당히, 오스트레일리아, 호주까지 상당히 많은 지역에서 생산과 판매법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솔루엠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